아크릴을 했거든요. 아크릴. 여러분들이 꼭 배워야 되는 타점입니다. 여러분들. 아크릴 주목. 아크릴. 자, 아크릴은 상장하고 나서 첫날입니다. 그죠? 어, 거래대금도 거의 일조 칠천억이 나왔단 말이에요. <laughs> 신규 상장이. 아무튼 일조가 나오면서 가고 있는데 지금 두 시 넘고 할 게 얘밖에 없었어. 리나. 신규 상장주가 계속 대세 테마라는 게 느껴지죠. 지금 두 시만 좀 지나서 이제 브이아이피로 넘어가겠습니다 하는 시간에 급락이 나오죠. 어, 이때 내가 브이아이피방 가서 브이아이피 분한테 이거는 그 전율, 어, 이런 게 느껴져야 된다. 저한테 배우신 분들에게 느껴져야 된다. 이 급락에. 급락에서 이제 어디를 타점을 잡을 거냐는 건 이제 뭐 브이아이피의 영역이더라도 이 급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주목을 해봐야 돼. 오늘 제일 세는데 막판에 급락이 나와. 그러면 잘 모르는 사람들은 여기서 단타에서 끊어먹고 단타에서 끊어먹고 단타에서 끊어먹고 단타 잡아놨는데 애매해. 애매해갖고 지금 아, 수익인 거 아닌가 또 말라먹으려다가 훅 떨어지니까 여기서 판단 말이에요. 털려가지고. 잘 보세요. 아침에 여기서 단타에서 막 먹었어. 근데 이거 맞잖아? 이거 한 방 맞으면 끝이에요. 아침에 내내 일곱 번 여섯 번 발라먹은 게 요거 한 방으로 끝이야. 어, 안 팔고 버텼으면 더 죽는 거야 이제. 딱 들어올리고 보고 브이아이피 이거 해야 된다. 음, 거래대금도 많고 오늘의 주도주였는데 급락을 시켰다. 공개방에도 이 종목이 종가배팅 후보입니다. 그러면서 아마 방송 마쳤던 걸로 기억을 해요. 다음날 올라와서 보낼 때 요게 퍼센티지를 다 발라먹었다면 거의 이십 퍼센트예요. 여러분들. 이런 기술적 반등에 예민하게 생각하셔야 돼요. 아시겠죠?